안녕하십니까, 돌덩이TV 돌덩이 강사입니다. 오늘은 사무실 어, 왁싱 작업, 바닥 왁싱 작업을 어, 보여드릴 계획인데요. 보시면 지금 이사 가고 나서 이제 어느 정도 그냥 바닥 청소만 간단하게 해놓은 상태입니다. 보시면 가까운 데부터 보시면 이렇게 왁싱 작업이 안 돼 있는 사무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자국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어, 최초에 했으면 이런 부분들이 조금 깨끗하게 유지가 됐을 텐데 어, 관리가 잘 안 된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오늘 금일 왁싱 작업 보시면 어, 하나하나 사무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큰 사무실, 그 다음에 여기는 보시면 작은 사무실, 음, 분전반 있네요. 어, 분전반 있죠. 여기서 왁싱 작업. 그리고 여기는 또 조그만 어, 두 번째 공간입니다. 그래서 저런 부분, 검게 된 부분 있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 왁싱 작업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흔적이 많이 남았는데요. 보시면 이제 이 부분을 왁싱 작업을 하고 난 후 어떻게 바뀌는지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여기 베란다 쪽 싱크대까지 보여드렸고요. 어, 보시면 음, 싱크대도 하나 볼까요? 뭐, 좀 뭐 특이사항은 없는데 음, 이런 부분 어, 사무실 청소하고 왁싱 작업 완료된 후 어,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촬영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뵙겠습니다. 김재민님, 이거 약품으로 처리한 거죠, 그거?
네.
지금 약품으로.
아까만큼만 가져오면 되겠어?
네, 한, 아까 그만큼요.
아까 그만큼만? 오케이. 가서 가지고 가져와.
아니, 저랑 같이 가세요. 잠깐만요. 요거만 찍고 갈게요. 그걸 제가 할까요?
네. 이면 좋게. 진짜 닦을 동안에.
한번 깔끔하게 깨끗하게 어, 청소한 모습입니다. 네. 바닥도 한번 어, 깨끗이 닦았고요. 어, 왁싱하기 전에 모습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왁싱, 왁싱하기 전에 모습이고요. 왁싱 후에 정확하게 어떤 모습으로 변경됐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왁싱 작업을 하기 위해서 어, 지금 왁싱 관련 액체를 바닥에 뿌리고 있습니다. 음, 균일하게 어, 도포, 바닥에 도포하는 게 어, 중요한 부분입니다. 아, 대조심하세요. 통 있습니다. 음, 골고루 액체를 음, 도포해야 됩니다. 아, 작업을 일단 어느 정도 마친 상태입니다. 이제 보시면 거의 다 마무리가 돼가는데요. 어, 이게 좀 한번 마르면 한 번 더 이 차 도포를 해야 됩니다. 지금 보시면 아까 어, 도포 전에 영상과 지금의 영상을 보시면 분명히 많은 차이가 나 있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차까지 완료가 되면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